이십 대 사회초년생이 람보르기니를? 오늘은 코인 대박 터진 이십 대 남성분이 첫 차부터 람보르기니를 타면 벌어질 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원사에 성공한다! 안녕하세요, 기버청년 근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다들 집에 페라리, 포르쉐, 람보르기니 한 대쯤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다 성공해서 벤틀리 타고 마실 나가잖아요.
이 뭔 개소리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에 탈 슈퍼카 혹시 보험료는 얼마 될지 생각해 보셨나요? 서민들이 타는 현기차도 일 년에 보험료가 백만 원이 넘는데 외제차는 얼마나 될까요? 아무튼 바로 어제 이 슈퍼카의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질문을 받아 오늘 영상 공유드리게 되었습니다. 친한 후배님께서 이번에 코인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초대박이 터져버려서 평소 로망이었던 슈퍼카를 사게 되었습니다. 하, 개새. 사실 자동차 보험은 다이렉트가 가장 싸다는 사실 다들 아실 테고 저도 괜찮은 다이렉트 회사 홈페이지 몇 군데 링크 보내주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자차 한번 소유해보지 않은 이분께서 도대체 보험료를 얼마나 flex 하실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이분의 동의를 얻고 직접 보험료를 다이렉트로 계산해보았죠. 자, 그럼 다같이 이분의 flex를 한번 구경해볼까요? 먼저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본인 인증을 마칩니다. 와, 구사년생 멋있네요. 다음으로는 자동차 정보를 입력해 볼 건데요. 이분께서는 중고로 구매하실 거라 차번호를 직접 적어 조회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드림 카, 람보르기니 우루스. 래퍼 로코가 타는 람보르기니 에스유브이죠. 우선 S사 중고차 플랫폼에 올라온 매물을 기준으로 조회해 보겠습니다. 신차급 중고 매물을 구매할 예정이시고요. 차량 정보를 바로 집어넣습니다. 우선 기본 세팅으로만 계산할 거고요. 주행거리가 짧은 슈퍼카들은 주행거리 특약을 꼭 넣어야 됩니다. 자, 결과를 보면 자동차 보험료가 백육만 원? 응? 아니잖아. 천육십만 원 정도 나오네요. 아, 여러분들 이십 대 남자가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타면 보험료가 천만 원 정도 나오네요. 음, 가성비 나쁘지 않은데요?
하지마!
자, 정신 차리고 다음은 포르쉐의 컴팩트 스포츠카 박스터, 현실적인 드림 카죠? 바로 직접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방금 전처럼 차량 번호와 정보를 기입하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계산하면 오, 오백팔십만 원. 방금 전에 천만 원을 봐서 그런가? 싸 보이는 건 착시겠죠? 제 차 보험료가 백십만 원인데. 모쪼록 오늘의 끝판왕, 의뢰인분의 최종적인 드림 카, 지구 모든 남자들의 로망 페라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특히 이분은 사오팔 스페치알레 모델을 꿈꿔왔다 하는데요. 긴말 필요 없이 직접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음, 차 이름이 사오팔이라서 차값이 사억 칠천만 원인가요? 무튼 동일하게 차량 정보 넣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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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짜잔! 이천칠백만 원 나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모쪼록 오늘은 이십 대 남자가 첫 차로 슈퍼카를 몰 때 내는 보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슈퍼카는 일상 주행거리가 짧아요. 어차피 자랑하려고 동네 한 바퀴만 돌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고속도로에서 페라리 보신 적 별로 없으시죠?
그래서 저희같이 슈퍼카 타실 분들은 주행거리 특약을 꼭 넣으셔야 일 년마다 할인 금액을 크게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눈치 빠른 분들은 알아채셨겠지만 자차 보험이 차지하는 비중이 큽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보험료 아끼려고 자차 보험 빼려는 시도는 안 하시길 권장드릴게요. 지옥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를 살 때에는 차량 가격뿐만 아니라 오늘처럼 보험료나 기타 유지비용이 있을 텐데 다 고려하셔서 구매하세요. 마지막으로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가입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간 날 때마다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버청년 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